오늘 이 새벽에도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입니다. 뭐 첫째 날 아빠 아버지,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가 아빠라고 그렇게 부를 수 있는 정말 따뜻하시고 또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어제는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서 우리가 묵상했었습니다. 여호와 이레, 우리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 사랑하셔서 우리의 길을 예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호와 라파, 하나님 우리를 치료하시는 하나님, 예, 병들어 힘들 때에 치유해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소망이 없는 자에게 소망을 주는 소망의 하나님, 불안한 인생길에 평강을 주시는 여호와 샬롬의 하나님, 예, 기도할 때에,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대로 하나님 이름 그대로 이루어짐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됩니다. 자, 오늘은 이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말씀입니다. 주님의 나라가 임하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 달라는 이 기도 속에 하나님 나라가 세 가지 시제적인 우리 의미를 생각해 봅니다. 과거적인 의미가 있고 현재적인 의미가 있고 미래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에덴 동산에 살게 하셨습니다. 에덴 동산은 하나님 나라의 모형입니다. 그런데 인간이 범죄하고 나서 이 하나님의 나라를 잃어버렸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아브라함의 자손을 통하여서 이 하나님 나라를 회복시키는데 여럿을 가리켜서 자손을 하지 않고 한 사람을 가리켰습니다. 아브라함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회복이 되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면서 천국을 몰고 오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했습니다. 그리고 미래적인 의미는 성도가 이 세상을 떠날 때 들어가는 나라, 천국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 나라는 현재적인 의미가 있는데 이 죄악이 난무하는 세상, 마귀가 조종하는 이 세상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도 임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너에게 임하였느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에, 성도가 기도할 때 마귀는 쫓겨나고 그곳에 하나님 임재하셔서 하나님이 다스리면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장소의 의미보다는 통치의 개념입니다. 누가 다스리냐? 마귀가 다스리면 지옥인 것이고 하나님이 통치하시면 천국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우리는 담대하게 믿음으로 선포해야 합니다. 영적 전쟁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지만 예, 나라가 임하시오며, 근데 이게 명령형입니다. 현재적 명령형입니다. 임할지어다 하나님의 나라, 임하소서 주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이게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하며 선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가 어디에 임해야 됩니까? 먼저 각자의 심령에 하나님 나라가 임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주여, 저는 죄인입니다. 저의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내 속에 들어오셔서 나의 주인이 되어 주시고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 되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또 다른 보혜사이신 성령님께서 우리 안으로 들어오십니다. 주님이 들어오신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 심령에 천국이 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것입니다. 미래에 우리가 가게 될 이 천국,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반드시 예수님을 영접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주여 내 마음속에 들어오시옵소서, 나의 구주가 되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영접하는 시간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 나라가 내 심령에서 이루어지고 내 가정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야 됩니다. 주여, 남편이 예수님을 믿게 하여 주십시오. 아내가 예수님을 믿게 하여 주십시오. 자녀가 예수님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자녀를 위한 기도 제목이 얼마나 많습니까? 공부할 때 또 공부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합니다. 순간순간 기도할 제목이 많지만 근본적으로 자녀가 예수님을 잘 믿도록, 예수님 모시고 살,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자녀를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부모님이 예수님을 믿도록, 그래서 온 가족이 예수님을 믿고 섬기는 가정, 가정 천국이 되는 것입니다. 확대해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 교회입니다. 교회에 주님의 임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지도록 우리 성도님들은 기도하셔야 합니다. 교회를 위한 기도 제목이 많지만 특별히 영적 지도자들, 그중에 특별히 말씀을 맡은 사역자들, 또 담임 목사를 위해서 여러분이 기도해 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영적 전쟁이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는데 최전선에서 싸우고 있기 때문에 이 악한 마귀가 쏘는 불화살에 맞지 않도록 성도님들의 방패 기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모든 성도를 위해서 우리가 축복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울러서 교회, 교회 부흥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호세아 하박국 삼 장 이 절에서 수년 내에 주여 부흥케 하여 주옵소서. 교회 부흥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부흥, 하나님 나라 확장이니까 많은 영혼을 추수할 수 있도록 구원의 방주 역할을 잘 감당하도록 기도하셔야 됩니다. 좋은 구절이 이사야 사십삼 장 오 절에서 칠 절입니다. 동서남북 원근각처에서 여호와 영광을 위해서 예비된 자들, 창조된 자들이 오게 될지어다. 이렇게 여러분 교회 영혼 추수들을 위해서, 영혼 추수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지게 됩니다. 아울러서 저희들이 잊지 않고 기도해야 될 것은 나라를 위한 기도입니다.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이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가 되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민족 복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점점 더 더 많아지도록, 그래서 주님이 통치하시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전 세계 가운데서 지금 분단 국가는 우리 이제 대한민국입니다. 참 슬프게도 나라가 분단된 지 오래가 되었습니다. 오래되었습니다. 근데 분단될 때에 북한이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잘 살았습니다. 그런데 우리, 우리나라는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 경제를 선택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이 칼빈주의, 칼빈주의가 나왔는데 자본주의가 성경에서 나왔습니다. 이 이승만 대통령이 한성 감옥에서 선교사가 준 성경책을 읽다가 눈이 열렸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조선이 사는 길은 기독교라 이렇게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 입국론으로, 그래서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선택했습니다. 근데 북한의 김일성은 소련의 스탈린, 공산주의를 선택했습니다. 공산주의는 무신론 사상입니다. 세월이 지나놓고 보니까 현실적으로 공산주의, 자유민주주의 어느 체제가 더 좋은지는 확실하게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소련을 봐도 그렇고 특별히 북한을 보면 그렇습니다. 북한은 공산주의를 선택했기 때문에 남한보다 지하자원도 훨씬 더 많고 나라가 나누어졌을 때에 훨씬 더 잘 살았지만, 그러나 지금은 세, 세계에서 가장 못 사는 나라가 된 것은 딴 게 아니고 공산주의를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선택했던 우리나라, 우리나라는 분단 국가이지만 원조받는 나라였지만 원조를 줄 수 있는 나라로 이렇게 바뀌게 된 건 자유민주주의를 선택했다. 뭡니까? 자유롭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체제가 이게 복받은 체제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상하게 우리나라에서는 이 공산주의가 나쁘지 않다고 역사도 막 지우려고 합니다.
이승복, 나, 나는 싫어요. 공산당이 싫어요. 이 말을 함을 통해서 죽임을 당했는데 이상하게 패러디를 만들어 가지고 이승복이 안 죽었다는 거예요. 무장공비들이 집에 들어갔는데 이승복이가 제기를 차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제기가 신기해서 달라. 공을 대신 줄게. 그러니까 싫어요. 나 공 상당히 싫어요. 이랬다는 거예요. 별사탕을 먹고 있었는데 콩사탕을 주면서 바꾸자 그러니까 싫어요. 나 콩사탕이 싫어요 했다는 거예요. 이사를 하고 있었는데 그 짐을 다 빼앗고 이승복에게 짐을 네가 실어라 그러니까 싫어요. 공산당이 싫어요 이랬다는 거예요. 실제로는 죽임을 당했는데 안 죽었다는 거예요. 안 죽었다. 여러분, 공산당 꽃게도 싫어해서 연평도 위로 안 올라갑니다. 공산국가에서 옛날에 구, 그 소련권의 국가에서 선교하시는 분들이 이구동성하는 말씀들이 안 된답니다. 농사를 지어도. 비가 안 오고. 저주받은 땅이 바로 이런 땅이 아니겠는가. 비가 와야 되는데 비가 안 온다. 돼지를 치면 돼지가 새끼를 잘 안 낳는답니다. 하나님이 축복하셔야 되는데 대한민국이 앞으로도 잘 사는 길 예수님 잘 믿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임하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 민족 복음화는 우리 성도님들이 반드시 기도해야 되는 제목이고, 이게 영육이 사는 길입니다. 영혼만 사는 길이 아니고 경제적으로 모든 부분에서 사는 길은 예수님 잘 믿는 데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먼저 뭐라 선포합니까? 주여, 주의 나라가 임하여 주옵소서. 더 강하게 임할지어다. 하나님이 대한민국의 주님의 나라가 임할지어다.
이 주님의 뜻이기 때문에 담대하게 임하여 달라고 사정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선포하라는 겁니다. 임할지어다. 이 가정에 주님의 나라가 임할지어다. 대동교회 가운데 주님의 나라가 임할지어다. 대한민국에 주님의 나라가 임할지어다. 주님이 다스릴지어다. 예수 잘 믿으면 어떻게 되느냐? 영혼만 사는 것이 아니라 말씀드린 대로 모든 게 다 잘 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더하여지리라. 이 모든 것 속에는 진짜 모든 것이 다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자녀가 공부를 잘 하게 되기를 원하시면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겠지만 아닙니다. 근본적으로 예수님을 잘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일 먼저 여러분 자녀를 위해서 축복하실 때 주여, 하나님이 귀한 자녀들을 저희 가정에 저에게 주셨는데 주여 예수님 잘 믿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통치하심 속에 살아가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이 내 자녀를 친히 주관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십시오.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그렇게 주님께서 다스리시면 주님이 필요한 은혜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능력도 공급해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도구로 사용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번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해서 우리 새벽에 나오는 우리 귀한 우리 아이들, 젊은이들, 우리, 우리 학생들 예수님 잘 믿는 복을 받기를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심령에 주님 나라가 임해야 되는 겁니다. 실제로 주님이 살아계셔서 여러분 삶을 날마다 순간마다 인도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이거 되면 주님이 필요한 능력과 은혜를 공급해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심령에 주님의 나라가 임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가정에 주님의 나라가 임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 대동교회 주님이 머리 되시고 주님께서 인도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그래도 자유롭게 예배드릴 수 있는 이런 복을 내려주셨는데 다시는 공산주의로 돌아가지 않도록, 사회주의로 돌아가지 않도록 자유롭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며 전도할 수 있는 이런 복을 받는 가운데서 민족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런 귀한 복이 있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